너무 부드럽고 맛있고 찾아주셨어요.
촉촉해. 네네.
상큼 발랄한 우리 소혜 씨 또 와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봄은 저쪽에 폈군요.
잘 왔다.
너무 예뻐요.
네.
만약에 본인을 꽃에 비유한다면 어떤 꽃 같다고 생각하세요?
어...
저 정말 저도 개, 저도 개그 본능이 있어서 뭐 할미꽃, 호박꽃 이러고 싶은데 I.O.I 팬들한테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장미꽃 같네요.
네. 네.
봄인데.
분홍 장미꽃 있잖아요.
좀 나이 들어 보이지 않나요?
아, 봄인데 장미꽃이요?
개나리라고 해줄까?
아, 개나리죠.
저 약간 사과꽃 느낌 나는데.
어.
아.
예쁜 벚꽃 생각도 나고 아주 너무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그 옆에 있는 간디 아저씨는 마음에 드세요? 그 옆에 있는 간디 아저씨는 마음에 드세요? 자, 어, 그런가 하면은 오늘 이분은요, 배 식스팩을 만드신 분입니다.
네. 오.
정말 노력파. 그래서 우리나라 최고 노력파라고 우리 김정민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게요. 굉장히 위기감이 느껴지고 이렇게 자꾸
멘트가 더 웃겨. 만들려고 만든 건 아니라 그러면서 운동을 저렇게 열심히 해? 그러니까 야오밍 아니야 또?
아니, 아까...
엄청 길어.
아, 정민 씨, 모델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어요?
네.
한번 보죠, 한번 보죠.
아니요, 모델 포즈는 우리 또 미녀분들이 더 잘 지으실
우리 못해요.
진짜 길죠.
와.
와, 저 기록지 봐라.
아.
새로운 이야기로 가득한 이만갑. 오늘의 주제를 공개하기 전에.
네. 자, 오늘 어, 이 탈북 대학생 학과에.
와.
와.
네.
한국에서는 나이 어린 친구들과
네, 다른 건 다 포기해도 공부.
심 씨 반가워요. 근데 예, 근데
반갑습니다.
거예요. 네, 그걸 맞아도 병이 낫지 않고 그러면서 좀 기...
저번에 보니까 그 북한판 고아원 구호소에서
야, 애들인데.
네.
아이고.
네. 잠깐만. 좀
신고 못해요? 다른 데 신고할 데가 없어요?
어릴 때
맞았잖아요.
아, 소매치기를?
시장에 가가지고 그걸 또 안에 가면은 맞아요.
이름만 구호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그렇게
그 학교 생활 같은 건 좀 힘들지 않았어요?
그 학급에서 좀 속상했던 거는 친구들이 좀 무시하.
음.
그리고 또 뭐 저희 학 그래서 저는 그 친구들 별로 혼나고 나서도
저는 숙소 생활을 전에 했었는데 그때마다 부모님이 많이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부모님 많이 보고 싶지 않았어요.
네, 엄청 네네, 같이.
언니도 같이 한국에 오신 거예요? 좀 보니까 되게 밝은 기운이 되게 느껴져요.
아,
정말 안심이 되고 되게 기특하더라고요.
네. 근데 부산에는 교육
공부를
생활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럼 대학 생활 전에 로망이 있어. 이, 뭐가 있었어요?
그 알게 된 친구를 통해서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토마토
나
이승철 씨를 크게 도우신 건 맞아요.
예, 청춘 특집 탈북 대학생들의 아찔한 캠퍼스 일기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 텐데 사우스포 분들이 소개해 주신다고 합니다.
어, 제목은요. 나랑 연애해 줄래? 안녕하세요. 스물일곱 건장한 청년입니다. 남들은요, 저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인기는 개뿔. 대판 싸웠습니다. 선배는 정말 모르고 장난으로 한 얘긴데 피 끓는 청춘인 저의 연애 전선에도 문제가 참 많은데요. 처음에는 먼저 좋다고 저에게 접근했던 여성들. 그러나 그녀들은 하나같이 저에게 를 고했습니다. 한참 달달하게 지냈던 첫 여자친구. 저하고 사귄 지 십사 일 만에 그렇게 첫 여자친구가 떠나버렸고 두 번째 만난 여자친구 역시 그렇게 제 곁을 떠났습니다. 저는 그녀들과 그녀들은 이런 제가 재미가 없다고 하네요. 저한테 정말 특별한 문제가 있는 걸까요? 네.
이렇게 재밌는 내용인데
야.
그날에도 선배 영화 졸업 영화
입장에서는 북한에서 온 줄 몰랐기 때문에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그냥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이제 그게 오해가.
유성 씨는 진짜 잘생긴 것 같은데.
잘생겼어. 주마등처럼 지나가다가 감정이입된 거야 그 시간으로.
유성 씨, 자.
이제 아버지의 교육이 있었어요.
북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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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
어.
어우 싫어. 부모님도 아니고 어우 싫어.
아니 뭐
쭉 얘기해 보세요 한번. 쭉 얘기해 보세요. 어떤 일이 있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이 그 새로운 사람.
아니 여자들이 말수 적은 걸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말수 적어도 유머러스하면 좋잖아요.
맞아요.
아니, 스킨십을 하고 싶어서 다가갈 때는 어떻게 다가가요? 그때도 진지하게 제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뭐
물어보면 안 돼.
이게
땀나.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물어보고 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아니 그러면
그렇게 안 해요.
호감이 있었는데 엘리베이터를 같이 탔어요. 에스컬레이터를. 근데
지금 저 진진함.
오빠.
근데 저도 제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면은 친구들이 뭔가 재밌는 말을 하면 제가 거기에 또 진지하게 받아들여서 막 아, 진지충이냐?
어.
막 이렇게 저한테 얘기해요.
예. 예.
그래서 약간 공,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둘이 만나면 대박이겠어요.
둘이 만나면
병정만
말 한마디 안 할 것 같은데.
나라 걱정해 뭐해. 근데 아니 Sohye 양도 의외로 진지해 보면.
네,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맞아, 나이에 비해서.
그래요? 네, 그러면 재미있는 남자가 좋아요?
나이에 비해서.
아니면 진지한 남자가 좋아요?
또 진지해. 또 진지해.
근데 제가 말이 많아서 또 제가 막 말을 할 때는 재밌게 받아줬으면 좋겠고 또 제가 진지한 얘기도 많이 해서 진지한 얘기할 때는 또 이렇게 진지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 어.
그러니까 여자 위주의 대화가 돼야 돼요.
음.
남자 위주의 진지함이 아니라 여자친구가 이렇게 하면 받아만 주면 돼요.
제가 진지할 필요는 없고요.
네, 유성 씨가 진지할 필요는 없어요.
알겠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정말 제일 궁금한 분의 연애담이 있어요. 형석 씨요.
네. 아,
형석 씨 연애 스토리 듣고 싶어요. 예.
공부하느라고 뭐, 뭐 연애라도 해봤겠어?
저는 여자친구를 이제 스물다섯에 처음 만났어요.
음.
사실은 처음 봤을 땐 별로 관심 없어요.
다른 건 모르겠고.
하고 그 친구, 그러니까 사실 그리고 네, 같이 앉아서.
우연을 가장한.
근데 사실은 yes 했죠. Yes 하고 딱 이렇게 기다렸는데 네.
아주 그냥 힘드니까 그래 기댈 수 있어.
네. 그래서.
그래서 우리 식당에 냅킨이 하나도 안 남아나요. 의심 씨, 그렇게 어려운 화학 공부 같은 거를
북한에서 남녀가 이렇게 데이트하거나 막 연애할 때
이 가로등이 어디 가든 없어요. 근데
평양 같은 경우는 좀 공간이 좀 우리랑 유사한 데가 많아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제 스킨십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긴 한데 모내기장이에요. 대학생활에 한 달간 농촌 지원 기간이라는
북한의 노래도 보게 되면 보통 사랑, 그 청년들의 사랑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반드시
운동장에 나가
농장벌 나가니 이게 조금 내가 마음에 드는 이성 떠넘길 힘으로 여자한테 잘 짜는 거예요.
언니 그리고 비 오는 날.
어, 모내기 하다가 이제 선생님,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이제 그 눈치를 알잖아요.
아, 북한에 아무튼 모내기가 있어서 농촌동원이 있어서 사랑을 또 꽃피는 이
네. 네.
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의 나이팅게일을 꿈꾸는 탈북 대학생입니다. 저는 무슨 소리인지 도저히 모르겠던데 두세 배 코피 터지게 공부했어요. 그런데 저에게 돌아온 학점은 대망의 해부학 시간. 지금 무슨 소리지? 그래요. 여기까진 그렇다고 쳐요. F! 음. 북한에선 미제 승냥이들이나 쓰는 말인 줄 알았던 영어.
아, 나 하나도 못 알아들었는데 그래서.
되게 이해가 가는 게.
네, 둘, H 둘로.
저희 네.
은하 씨도 간호학과 나왔잖아요.
네.
그럼 은하 씨도 그 이백 몇 개의 뼈를 다 외우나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친구가 저는 그렇게 다
또 한 명 더 듣고 싶은데 네.
네.
대학생활 힘든 점 아라 씨.
저는 그
조별 과제 같은 거를 할 때면 막 선배 오빠들이나 후배들까지도
주연 씨는 북한 대학생활을 하다 왔잖아요. 네. 북한 대학교에서 레포트 같은 거 안 써요?
안 써요.
어떤 숙제를 하나요?
그럼 그 아무 질문이든 답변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과제고.
어, 최고 유명 대학.
네, 최고 유명 대학.
네, 김일성종합대학 물리학과라든가 평성이과대학 그리고 김
마당에다가 일 학년부터
지금 종합대학
청춘 특집 탈북 대학생들의 아찔한 캠퍼스 일기 이번에는요 어, 들려주실지 소혜 씨가 준비하셨죠?
안녕하세요. 저는 꼼장어 없이 못 사는 여자입니다. 저는 꼼장어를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요. 그 매끈하고 꼬물꼬물거리는 꼼장어가 얼마나 귀여운지 하루에 제 손을 거쳐간 꼼장어 수만 해도 몇십 마리나 된다니까요.
대체 꼼장어가 뭐가 그렇게 좋냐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 얘기 좀 들어보시라요. 북한에서 한국으로 넘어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 수많은 아르바이트를 했지만 번번이 쫓겨나기 일쑤였습니다. 마트에서 일할 때였어요. 여기 삼 번 포스 좀 봐주세요. 나 상품 진열해야 돼서 그러는데 나 대신 포스 좀 봐줘. 북한 고사포는 알아도 포스는 듣도 보도 못한 저 순간 바보가 되는 기분이었죠. 하지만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가씨, 시리얼이랑 올리고당 있어? 언니, 여기 클렌징 오일이랑 멀티탭 어딨어요? 네? 뭘, 멀리 뭐요? 대체 무슨 이름들이 그리 어려운지 정말 도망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꼼장어집은 달랐습니다. 빵집, 마트와는 달리 복잡한 외국말도 없고 차림판도 숯불 꼼장어 매운맛, 순한맛 딱 두 개만 외우면 되고 손님이 오면 맛있게 구워서 드리면 끝! 이보다 더 쉬운 아르바이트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이런 꿀 같은 아르바이트도 대학 입시를 준비하면서 그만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는 원하고 원하던 대학 입학에도 꿈을 이뤘으니 다시 생활비 전투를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 공부도 하면서 쉽게 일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자리 어디 없을까요? 전국에 계신 꼼장어집 사장님들, 저 꼼장어 기가 막히게 잘 굽거든요. 알바 구하시면 연락주세요.
조용하고 음악도 나오고 너무
꼼장어는 그냥 꼼장어 남자한테 정말 좋은 거라고.
민감하죠.
저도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다 하다 저는 이제 해가지고 이제 한 학기를 휴학을 하고 이제 해가지고 저 네, 그래서 이제
음, 어, 괜찮은데?
남자가 푸드트럭 하면 더 약간 가보고 싶고 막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푸드트럭의 이름은 뭐였나요?
뭐라고요?
어랑
타이거.
어랑 타이거?
어랑.
어떤 의미예요? 석천 씨도 계신데 맛 평가를 좀 해주시면 좋을 어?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우리 유성 씨가 직접 만
미식가 남희석 씨의 평 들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피 안에
음. 평을 내가 대야 되겠다.
음.
이만갑 우리 파릇파릇한 새내기들의 이야기를 또 듣고 또 여- 대한민국에서 대학생활하면서 겪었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북한 꽃제비에서 한국에 와서 엄친아로 거듭난
처음에 탈북하고 한국 사회에 정착하면서 모든 다 그리고 고등학교에서 생기니까 이제 공부를 해야겠고 꿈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새내기의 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 왜 눈물이 나세요?
그렇게 내몰린 거고 우리가 사 때문에 친구를 묻고 내려오면서 울어야 되는데 그게 정상인데 북한에서 제가 살아왔던 것도 제 역사인데.